좀 광고 봤을 때 솔직히 저는 안 믿었거든요. 저는 이제 워낙에 의심이 많아가지고 댓글 알바인가? 근데 이건 달라요. 근데 이게 피부색 밝기가 무려 3700%, 멜라닌 세포 생성을 억제하고 역시 사람은 직접 겪어봐야 돼. 피부 결이나 피부 컨디션도 진짜 좋아지는 느낌 받았거든요. 올리브영에 입점하게 됐다고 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멘베리입니다. 여러분들은 상대방을 볼 때 가장 먼저 시선이 가는 곳이 어딘가요? 물론 다양하겠지만 저는 약간 좀 잡티 없이 밝고 좀 깨끗한 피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도 피부 관리를 되게 열심히 하는 편인데 그중에 특히 미백 관리를 요즘에 되게 열심히 하는 편이에요. 뭐 미백에 좋다는 팩, 화장품 안 써본 게 없을 정도로 약간 피부 톤이라고 해야 되나? 피부 밝기에 조금 진심이거든요. 그런데도 가끔 저도 약간 피부가 칙칙해지는 게 고민이었거든요. 예를 들어 술 먹은 다음 날이라던가 잠을 많이 못 잤을 때 얼굴에 막 티나가지고 주변 사람들이 물어보고 아니면 이유 없이 막 컨디션 안 좋아서 막 그런 날 있잖아요. 그래서 확실히 낯빛이 어두워지게 되면 뭐 화장을 한다고 해도 어딘가 모르게 퀭해 보이고 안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기초 화장품들도 잘 활용을 하고 있는데 미백 기초 화장품들은 얼굴만 집중해서 바르다 보니까 얼굴만 효과 보고 목이나 이런 바디는 그대로라 약간 좀 차이가 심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바디까지 봤을 때 기초 화장품만으로는 약간 부족한 느낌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 조금 더 속부터 근본적으로 효과를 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피부 미백이나 이런 광 같은 경우에는 화장품도 좋지만 먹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좀 피부를 위해 뭘 챙겨 먹거나 하는 건 잘 해본 적이 없어서 좀 망설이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후기도 좋고 성분도 믿을 만한 제품들을 찾다가 하나 딱 찾아가지고 이번에 정착하기로 마음 먹었거든요. 바로 에버글로우 피에스트로 제품이에요. 얘인데요, 광채 스틱으로도 하도 유명해가지고 많이들 아실 것 같은데 사실 저도 이거는 예전부터 알긴 알았어요. 막 광고로도 되게 많이 보이고 좀 광고 봤을 때 솔직히 저는 안 믿었거든요. 먹는 걸로 피부가 밝아진다니 약간 믿기 힘들기도 했고요. 일단 또 궁금하긴 해. 그래서 막 유튜브 댓글들로도 보고 또 후기도 되게 많이 봤었는데 댓글 알바인가 싶을 정도로 효과를 봤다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 거예요. 찐 후기들도 보면 막 다들 꾸준히 먹으니까 좀 환해지는 느낌이 든다 라고 좀 말씀을 많이 하시던데 저는 이제 워낙에 의심이 많아가지고 그런 것들도 안 믿었어요. 그러다가 저랑 친한 민달리 언니가 이런 건기식이나 이너 뷰티 제품들이 되게 빠삭한 편이거든요. 뭐 다른 제품들도 되게 영업을 당했는데 그중에서도 이 피에스트로가 진짜 너무 좋다고 계속 꾸준히 저한테 말을 하는 거예요. 피에스트로 밖에 나갈 때도 막 챙겨 다니면서 먹고 워낙 좋다고 계속 추천해주니까 이쯤 되니까 이제 저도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뭐 손해라도 보겠어? 하는 마음에 속는셈 치고 한번 먹어보자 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한 달 조금 넘게 먹고 왜 이제 먹었지? 라고 이제 후회가 되더라고요. 보시면 탔던 부분들도 그렇고 약간 밝아진 느낌이 있죠. 얼굴 톤도 보기 좋아진 느낌이고요. 인위적인 게 아니라 진짜 속부터 맑아지는 느낌이 들고요. 좀 더 화사하고 약간 피부가 깨끗해진 느낌이 들어서 만족스럽더라고요. 여기 패키지를 보면 피부색 밝기 증가라고 적혀있는데요. 이렇게 패키지에 사실적인 내용이 아니면 못 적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피부색 밝기가 무려 3700% 증가된다고 해요. 실제 인체 적용 시험 결과 이 피에스트로를 12주 정도 섭취했을 경우 실제로 피부색 밝기가 개선되었다고 식약처에서 인증을 받은 거죠. 제가 또 올리브영을 집처럼 드나드는 사람으로서 이런 미백 관련 제품들을 엄청 많이 봤는데 사실 식약처로부터 이런 기능성 인정을 받은 제품이 진짜 드물거든요. 근데 이건 달라요. 진짜 찐이야. 그래서 이런 차별점에 눈이 더 가더라고요. 심지어 인체 적용 시험 결과 피부색 밝기뿐만 아니라 피부 수분량 증가, 피부 탄력 증가, 추가로 피부 보습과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기능성까지 있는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궁금하기도 했고 조금씩 믿음도 가서 먹어보고 싶더라고요. 그러고 나니까 이제 주변 여기저기에서 이 제품에 대해 만족했다는 후기들이 갑자기 확 신뢰가 가는 거예요. 역시 사람은 직접 겪어봐야 돼. 그래서 얘가 어떻게 피부색 밝기를 개선해주느냐? 바로 식약처가 인증한 특허 성분 피에스트로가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들 멜라닌 색소 아시죠? 멜라닌을 검색해보면 피부에 존재하는 흑색 내지는 갈색 색소를 총칭한다고 해요. 쉽게 말해서 우리 피부를 어두워지거나 칙칙하게 만드는 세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 피에스트로를 섭취하게 되면 멜라닌 세포 생성을 억제하고 피부색 밝기를 증진시켜주는 원리라고 해요. 이 근본적인 원인인 멜라닌 생성을 억제해서 밝기를 증진시켜준다고 하니까 저는 여기서 조금 더 믿음이 가더라고요. 그 외에도 우리에게 익숙한 글루타치온, 비타민C, 콜라겐, 엘라스틴, 히알루론산 등 피부에 좋다는 성분들은 모두 다 포함된 제품이거든요. 심지어 비타민C는 레몬 20개 분량이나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이 정도면 이제 안 챙겨 먹을 이유가 없다. 그래서 꾸준히 챙겨 먹으면서 아까 보셨듯이 전부 다 안색이 맑아지는 데 도움을 줬고요. 다른 성분들도 무시 못하는 게 피부 결이나 피부 컨디션도 진짜 좋아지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예를 들어서 피곤하고 컨디션 안 좋은 날도 전보다는 피부 컨디션에 많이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고 해야 되나? 이런 피부 컨디션의 기복도 많이 줄어들어서 이 점도 진짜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래서 무조건 하얘진다 하는 느낌은 아니고요. 딱 확실히 안색이 밝아진 느낌? 피부 컨디션이 평균적으로 올라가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에 자주 피곤하고 안색이 탁하다, 좀 칙칙하고 어둡다는 생각이 자주 드시거나 피부 톤이 고민이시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요. 아니면 이런 피부 고민들이 있는데 뭔가 기능별로 화장품들을 막 찾아서 꼼꼼히 챙겨 바르기 귀찮으시다거나 따로 집에서 팩해주는 등의 피부 관리도 어려우신 분들, 아니면 피부 관리 받고 싶은데 시간이 없다거나 좀 피부과 비용이 약간 부담스러우신 분들, 하루에 한 포씩만 간단하게 챙겨 먹으면서 피부 관리하는 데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게 하루 한 포만 먹으면 되니까 진짜 간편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귀차니즘 심한 저도 얘는 꼬박꼬박 잘 챙겨 먹을 정도예요. 그냥 툭 가서 털어 먹으면 되는데 맛도 약간 달달 상큼한 레모나 맛? 진짜 새콤하고 달달한 맛이라 호불호 없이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맛이 너무 제 가지고 입이 심심할 때나 상큼한 거 당길 때마다 먹고 싶은 거예요. 솔직히 다른 영양제들은 몇 번씩 까먹는데 얘는 맛있어서 자꾸 생각나니까 잘 챙겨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신 걸 좀 못 먹는 분들은 물에 타 먹어도 진짜 맛있으니까 그냥 음료수 먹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시간 없을 때 그냥 가방에 넣어놓고 밖에서도 잘 챙겨 먹었어요. 다이어트 중인데 간식이나 달달한 거 땡길 때 좀 입막음용으로도 잘 활용하고 있고요. 그만큼 맛도 정말 맛있다는 거. 그래서 저처럼 뭔가 꾸준히 챙겨 먹기를 귀찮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드려요. 이렇게 에버글로우 피에스트로의 장점들과 효능들을 살펴봤는데요. 결론적으로 왜 이렇게 가져와서 설명드리게 됐냐면요. 바로 제가 애정하는 광채 치트키 에버글로우 피에스트로가 올리브영에 입점하게 됐다고 해요. 그동안 공홈이나 공구로만 구매하려니 살짝 접근성이 부족한 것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이 피에스트로를 올리브영에서 구매할 수 있다니! 이번에 줄리스 초이스 피에스트로 10포 입이 2월 올영픽으로 선정되어 올리브영 오프라인 전매장에서 2월 한 달간 행사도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올리브영에서 바로 만나보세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